꿈과 현실을 넘나들며 진정한 나를 찾아가는 시간, 청소년 진로 탐색 프로젝트 꿈틀 시즌 팔, 게다가 마지막 시간입니다. 아, 여기 태백까지 이렇게 돌고 돌아왔는데요. 정말 여기가 아, 어, 느낌, 느낌적으로도 약간 길의 끝인데 여기 또 간판에 길의 끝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아, 그런데 우리 청소년 여러분, 정말 아, 길의 끝을 만난 것처럼 이렇게 방황하고 어딜 가야 될지 모르겠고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으시잖아요. 근데 그런 생각 들 때 우리 어른들이 정말 친절하게 어디로 가야 될지 잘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우리는 자꾸 개척만 하라고, 네가 잘 찾아보라고 이렇게 강요만 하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에게 정말 따뜻하게 얘기해 줄 멘토분을 모셨습니다. 이분은 보는 순간 아우, 이분 엄청 따뜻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오늘의 멘토는요, 아, 프리랜서 아나운서이자 그리고 그림책 학교 원장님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문지애 멘토님이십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청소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문지애라고 합니다. 아, 일단 아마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제가 간략하게 저의 소개를 먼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이천육 년 뭐 하고 계셨죠, 여러분? 태어났어요. 태어났...
우와, 너무 충격적이야.
이천육 년에 서울에 있는 엠비씨에서 아나운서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프리랜서 방송인으로 일을 하고 있고요. 또 한 아이의 엄마이고, 그리고 그림책으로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또 교육하는 그림책 학교라는 작은 공간의 대표를 맡고 있기도 합니다. 제가 이 제 직업의 어떤 특성상 참 많은 곳들에서 다양한 직군의 여러 연령의 분들을 만나왔었는데, 오늘처럼 이렇게 청소년 여러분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는 경험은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어, 긴장도 되고요. 또 되게 잘하고 가고 싶다라는 욕심도 듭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너무나 아쉽게도 고백부터 하자면, 어, 저는 여러분들에게 저의 청소년기를 떠올려 봤을 때, 어, 그렇게 모범이 될 만하거나 또 본이 될 만한 학생은 아니었었던 것 같아요. 생각을 해보면 공부를 아주 잘해서 어, 여러분 시험 성적을 올리려면요, 수학 성적을 올리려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점수가 많이 오를 거예요. 드릴 수 있는 팁도 없는 것 같고요. 이런 습관을 한번 가져보실래요? 아주 좋은 어른, 훌륭한 어른이 될 수 있을 겁니다 하고 강조할 수 있을 법한 습관도 저한테는 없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그냥 저는 주어져 있는 환경 안에서 탁월한 성과를 내지는 못하면서 그저 성실하게 하루하루, 그러나 그 상황을 일탈할 수 있는 용기도 없는 아주 아주 평범한 학생으로 자라왔던 것 같습니다. 제가 제 역량을 발휘할 수 있었던 때는 제가 스무 살, 그러니까 어른이 되기 시작하면서부터였었던 것 같아요. 어, 제 나이가 지금 사십이니까요. 이십 살부터 사십 살까지 이 이십 년의 과정 속에서 저는 비교적 저의 연배에 있는 또래의 친구들보다 꽤 많은 시도를 해봤고 도전을 해봤고 작게나마 이루어보고 많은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제 나름대로 터득하고 얻은 것들이 있거든요. 저의 청소년기가 모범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해줄 수 있는 이야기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이십 년의 과정 속에서 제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여러분에게 해줄 수 있는 이야기가 자연적으로 생겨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아마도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금 어색하겠지만 여러분들에게 중간중간 아이들 때 봤었던 그림책 있죠? 그 그림책의 장면들도 소개를 해드리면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실수를 얼마나 자주 하면서 살아갈까요? 우리 정수님께서는 어, 이불킥을 부르는 실수 기억에 남는 거 혹시 있으세요?
아, 많이 있죠.
네.
어, 제가 그 아내랑 지금 결혼했는데 예전에 한번 헤어진 순간이 있었거든요. 그게 그, 아, 진짜 그때 안 헤어졌어야 되는데.
<laughs> 네네네.
네.
아, 안 헤어졌어야 되는 건데, 예.
어, 어.
그 순간. 그러니까 저는 지금 저의 실수의 이런 히스토리들을 쫙 생각을 해보면 생각나는 것들 너무 많거든요. 사실 뭐부터 이야기를 해야 될까 굉장히 어려울 정도. 지금 하나 언뜻 떠오르는 건 제가 처음으로 신입 아나운서가 되고 저에게 주어진 첫 생방송 때가 떠오릅니다. 그때 저한테 주어졌던 대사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될 신입 아나운서 문지애입니다. 였습니다. 뭐 외울 거리라도 있나요? 사실은 없죠. 아주 단순한 이 문장 하나를 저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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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웠습니다. 그리고 난생 처음 오후 다섯 시 생방송 시간이 딱 됐어요. 이렇게 모든 조명들이 저를 향해 있고 카메라 여러 대가 저를 쫙 비추고 있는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함께하게 될 신입 아나운서 문지애입니다. 라고 하는 이 단순한 문장 하나를 저는 제대로 해내지 못했습니다.
왜 슬펐느냐? 그날은 저의 첫 생방송이었거든요. 신입 아나운서들의 첫 생방송은 모든 아나운서 선배들이 한 자리에 큰 티비를 틀어놓고 모여서 모니터를 해줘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저의 친구와 지인들, 저를 둘러싼 모든 사람들이 야, 걔가 오늘 티비에 나온대 하고 같은 시간에 티비를 켜고 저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요한 순간에 저는 그 단순한 문장조차도 성공을 하지 못했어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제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저녁 여섯 시에 뉴스 프로그램을 이제 진행을 하게 됐는데 뉴스를 다 마치고 나서 마지막 클로징 순간이었어요. 역시나 문장은 단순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 한 문장을 마치면 되는데 중간에 사레가 걸립니다.
음.
어, 무안해요.
음.
이 순간을 어떻게 모면해야 될지 몰라서 제가 피식하고 웃어버립니다. 고맙습니다. 하면서 끝을 냈어요. 어, 사레가 걸렸네? 하고 뉴스를 끝내고 자리로 돌아왔는데 난리가 나 있는 거예요.
어.
아나운서로서의 자질 논란이 막 불거졌습니다. 왜냐? 그날 제가 전한 뉴스 소식에 화재 사고 소식이 있었었거든요.
어.
저는 어렵게 어렵게 얻은 그 기회를 놓치고 말아요. 그 다음 날 저는 뉴스에서 하차를 하게 됐거든요. 당시에 제 개인적으로는 억울한 면도 없지 않았어요. 어, 나는 그래서 웃은 게 아니었는데, 당시에 내 상황은 이랬었던 거였는데, 말하고 싶은 것도 있었지만 생각해보면 직업적으로 보자면 그건 명백한 저의 실수가 확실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은 있었으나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게 맞다고 여겼었죠. 저는 묵묵히 하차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시작이 됐었던 것 같아요. 오 년의 시간을 거쳐서 아나운서 준비생으로 살아왔고 아나운서가 됐다는 그 들뜬 기분과 흥분을 내려놔야 하는 시기구나. 지금부터는 처음부터 차근차근 하나하나 다시 한번 밟아나가야 되는 시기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천천히 다시 기초부터 연습에 연습에 연습, 거기에 저의 마음가짐까지도 들떠있던 마음을 내려놓기 시작했어요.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니까 제의가 들어와요. 어, 이제 너 뉴스 해보면 어떨까? 한번 다시 시작해보는 게 어때? 저는 준비가 되지 않았던 거예요. 저 조금만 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그렇게 저는 긴 시간을 버리면서 나름대로의 준비를 해왔고 천천히 차근차근 그렇게 결국은 메인 뉴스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그렇게 돼서 이렇게 됐으니 나는 이제 실수에 초연한 사람이 됐느냐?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저는 여전히 실수를 놓아줄 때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실수에 연연하고 실수에 힘들어하는 사람이었어요.
제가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아이에게 보여줄 그림책 한 권을 고르면서 동시에 새로운 저의 브랜드 하나를 만들기 시작했는데 그때 만나게 된 그림책 한 권이 있어요. 저에게 그 누가 해주었던 어떤 이야기보다 이 그림책 한 권이 들려준 위로가 훨씬 더 컸거든요. 실수에 대한 저의 인식을 완전하게 바꿔준 그림책, 지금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 싶습니다. 제목은 아름다운 실수예요. 시작은 이러했어 하면서 동그란 얼굴을 그리는 거 보니 눈과 코가 그려져 있어요. 아, 사람을 그리려나 봐요. 오! 실수! 눈 한 짝보다 다른 한쪽의 눈이 더 크게 그려진 거예요. 아, 작가가 실수를 했군요. 버릴까요? 망쳤을까요? 다시 그려야 할까요? 이번에는 다른 한쪽 눈을 조금 더 크게 그려서 실수를 만회하려고 했는데 한쪽 눈이 오히려 더 커져 버렸어요. 아, 이번에는 방법이 없을 것 같은데 망한 거겠지? 작가는 이때 동그란 안경을 씌웁니다. 실수를 만회하려고 하다 보니까 새로운 시작이 완성되기 시작해요. 자, 이번에는 팔꿈치는 뾰족하고 목은 너무 길게 표현이 됐네요. 또 실수겠죠? 작가는 만회합니다. 긴 목에는 장식을 그리고요. 팔꿈치에는 레이스로 표현을 해봤어요. 오, 괜찮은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군요. 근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닥과 아이의 발이 너무 떠 있는 거예요. 야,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작가는 이 실수를 어떻게 만회했을까요? 스케이트를 그립니다. 그랬더니 땅 위에서 스케이트를 훨씬 더 생동감 있게 표현할 수가 있었어요. 실수로 인해서 새로운 시작이 표현된 겁니다. 자, 이번엔 진짜 망했다. 그죠? 얼굴 위에 누군가 잉크를 떨어뜨렸고요. 백지에 스크래치가 나기 시작해요. 자, 정수님이라면 이 그림을 어떻게 만회할 것 같으세요? 이번엔 진짜 답이 없다고 생각하세요?
어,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여기저기 그냥 검은 걸 또 칠하면 되지 않을까요? 어?
여기저기 검은 걸 막 칠한다.
비가, 비가 오면 되지 않을까요?
비가 오면 되지 않을까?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작가는 어떻게 했을까요? 모자를 씌웠고요.
어,
그리고 스크래치가 난 부분에는 더 진한 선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정말 마지막에는 장관을 연출하는데요.
어, 와.
이렇게. 처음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실수에서 출발을 해서 새로운 시작, 또 새로운 시작, 생각하지도 못했던 마지막에 아름다운 장면이 연출이 되죠.
자, 이렇게 수많은 실수들은 우리 눈엔 보이지 않지만 우리를 계속해서 성장시키고 발전시킵니다. 제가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는 실수에 실수 이상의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 게 어떨까 하고 제안을 하고 싶은 거예요. 실수는 그저 실수일 뿐이지 실수는 실패가 아니고 좌절이 아니고 슬퍼할 일이 아니고 분노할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제가 여고 시절로 돌아가 봤다고 생각을 한다면 지금 나에게 주어져 있는 실패의 경험이라고 하면 시험 성적이 좀 떨어진 것, 내가 맞출 수 있었는데 그거 틀렸던 것, 원하는 곳에 떨어진 것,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경험할 수 있는 실수와 실패의 경험들이겠죠. 저 역시 그래왔고 지금 여러분들의 과정에는 그게 맞을 겁니다. 그러나 그게 이제 다가 아니라는 거죠. 저처럼 학창시절을 거치고 나서 이십 대 때 처음으로 새로운 세계에 발을 내디뎠을 때는 제가 할 수 있는, 여러분이 경험할 수 있는 너무너무 넓고 커다란 영역과 세계가 펼쳐져 있다는 겁니다. 그 낯선 세계 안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실수란 얼마나 많고 다양하고 놀랍고 충격적일 정도일까요? 저는 여기에서부터 이제 성인들의 삶이 갈라진다고 생각을 해요. 과연 내가 하는 이 잦은 실수들을 나는 얼마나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는가? 낙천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가? 그리고 거기서 멈추지 않고 이것을 나의 성장과 발전의 계기로 삼을 수 있는가? 그것을 저는 여러분에게 첫 번째 이야기로 전해드리고 싶어서 바로 이 아름다운 실수라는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제가 엠비씨에 이제 입사를 해서 오 년 차쯤 됐을 때였습니다. 그때만 해도 저는 채 서른이 되지 않은 이십 대 후반의 어, 여자 아나운서였었는데, 그때 제가 당시에 맡았던 라디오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푸른 밤이라고 하는 라디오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아주 인기가 많고 중요한 프로그램이었죠. 그런데 그 프로그램을 맡기에는 제 역량이 부족했어요. 제 나이도 너무 어렸었고 저의 경험도 미천했습니다. 왜 그걸 느꼈냐 하면 저한테 들어오는 그 한밤중의 사연들이 너무너무 진한 거예요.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성적이 자꾸만 떨어집니다. 힘들어요, 언니. 이게 아니라 하, 이번에도 성적이 떨어졌습니다. 저는 더 이상 살아갈 가치를 느끼지 못해요. 제가 이렇게 살아가는 게 맞을 걸까요? 이렇게 묻는 청취자의 사연에 너무 답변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한 번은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제가 애인하고 헤어졌습니다. 너무너무 사랑하는 애인인데요. 저를 버린 게 너무 미워서 제 스스로 저를 상처내서라도 그 사람을 아프게 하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이야기들에 제가 그저 힘내세요. 잘 될 거예요. 노래 들으시죠. 괜찮아요. 이런 걸 트는 게 너무 아쉬운 거예요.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저는 밤 시간을 이용해서 상담심리 대학원을 한번 신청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그걸 통해서 내가 과연 최고의 진행자가 되고 적재적소에 적절한 말을 할 수 있는 방송인으로 거듭났느냐? 저는 사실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그때의 그 경험이 제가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게, 엠비씨라는 조직을 떠나서도 저의 영역들을 넓혀 나갈 수 있게 하는데 첫 번째 스텝이 저는 돼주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실수, 도전, 그리고 선택과 집중 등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면 다 떠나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 꼭 보여주고 싶은 그림책이 뭐냐? 라고 한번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책 한 권이 나오는 거예요. 내 안에 나무라는 겁니다. 한번 볼까요? 내 안에는 작은 나무 한 그루가 있어. 어, 사과가 열리기도 해. 내 안에 나무에는 기대서 쉴 수 있는 그늘도 있고 환하게 빛나고 있는 태양도 있어. 내 안에 나무에는 바람이 불기도 해. 비가 오기도 하고 진흙탕이 생기기도 해. 내 안에 나무는 아주 아주 강해. 나무와 하늘과 태양이 바로 내 안에 있거든. 하면서 끝이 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지루하고 힘든 이 고등학교 생활을 지나면서 여러 고민과 어려움들을 맞닥뜨리게 될 겁니다. 그럴 때는 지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나를 바라보기보다 내 안에 심고 있는 작은 나무를 하나 생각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나를 키우는 건 어렵지만 내 안에 있는 나무를 키우는 건 한 발짝 떨어져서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어려움이 훨씬 덜하거든요. 나에게 물을 주기도 하고 바람이 불기도 하고 진흙탕이 쏟아지면 아, 내 나무가 지금 비를 맞고 있구나, 바람을 맞고 있구나, 그리고 지금 잠시 쉬어가고 있구나. 이걸 한 발짝 떨어져서 이 나무를 잘 키우는 것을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로 삼는다면 겸손하게 들뜨지 않게 이 하나의 나무가 잘 완성이 되면 여러분의 삶이 그만큼 훨씬 더 멋지게 꽃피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강연을 준비하면서 저에게는 처음 만나는 청소년 여러분들이었었기 때문에 어떤 이야기들을 해줘야 할까 고민이 많았습니다. 자칫 내가 살아보니 이렇더라 하는 꼰대 같은 이야기가 되면은 어쩌나, 내가 이것도 잃어봤는데 하는 자랑이 되면 어쩌나 고민이 참 많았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는 저 역시도 겪었던, 심지어 성인이 돼서도 겪을 수밖에 없었던 우여곡절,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내가 지나고 보니 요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더라, 이 이야기를 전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 이십 분, 삼십 분 정도의 강연이 됐을 것 같은데요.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들의 이 속 안에 있는 나무를 키우는데 한 컵 정도의 물이 됐으면 좋겠다. 그 정도면 저는 오늘 이곳까지 온 보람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긴 시간 얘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저는 사실 이제 문지애 아나운서가 이렇게 멘토로 오셨을 때 사실 그 강연 내용도 기대가 됐지만 저는 너무 오랜만에 한 육, 칠 년 만에 동료를 만나는 기분이라서 너무 설레고 즐거웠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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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너무 반가웠어요, 정말.
네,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예. 잘 지냈습니다. 그냥 아이 키우면서 일하면서 이렇게 지냈는데, 어머, 너무, 너무 더욱 그대로예요.
어, 네, 네. 아, 진- 아, 이게 아닙니다.
잘생겨주시고.
아, 지혜 씨도 뭐 그대로예요. 완전 어, 좋은 것 같아.
그죠? 예.
어, 어. 아, 이게 예전에 우리가 같이 이비에스에서 진행자였고, 전 거의 게스트로 해서 계속 방송 같이 했거든요.
맞아요. 예. 음, 매주 만났었죠. 예.
예. 어떻게 요즘에 어, 여러 가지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어떻게 괜찮아요?
뭐 그냥 뭐 열심히 살고 있어요. 예, 그냥 뭐 저는 여섯 살 아들 엄마니까 이제 아이도 키우고 또 방송도 하고 그리고 제 공간도 꾸려나가면서 계속 일을 하고 있으니까 뭐 정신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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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여기는 너무 꼭 오고 싶었어요.
아, 여기요? 어, 왜 여기로 오고 싶었어요?
예. 광수 씨가 계시다고 하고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 만난다고 하니까 예, 처음으로 한번 시간을 가져보고 싶었습니다.
아, 어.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아나운서들은 이런 걸 너무 잘해요. 진짜인지 거짓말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너무 해야 될 멘트를 너무 잘합니다. 아, 정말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 많은 전환점, 인생의 전환점을 많이 겪으셨을 텐데 그것을 잘 넘어간 것도 본인의 이런 기량 덕분이 아닌가.
예.
아, 그렇습니다. 오늘 뭐 멘토님께 이것저것 여쭤봤는데요. 사실 저 말고 이제 여러분도 질문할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나는 아, 궁금한 게 있습니다. 계실까요? 어, 어, 좋아요.
음.
제가 아나운서님 유튜브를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약간 피디가 꿈이어가지고 어, 유- 아나운서님 막 브이로그랑 막 책 소개하는 걸 본 적이 있는데 그런 컨텐츠들을 하시게 된 계기가 궁금해요.
너무 좋은 질문을 주셨습니다.
음, 아, 칭찬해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게 그 개연성, 그러니까 연결고리가 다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저에게는 그림책 학교라는 공간을 열기 위한 전 단계가 아마도 그 유튜브 채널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건 역시나 어떤 의도를 가지고 시작을 했다는 것이 아니라 아이를 낳고 출산을 하면서 그림책 한 권에 제가 굉장히 빠져들게 됐었던 계기가 있는데요. 이따 기회가 된다면 그 책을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그림책 한 권을 보고 나니까 이거에 조금 더 심취해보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음.
주말에 아이를 어른들께 맡기고 수업을 찾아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뭐 기초과정, 중급과정, 전문가 과정 등을 계속 겪으면서 그 그림책과 관련된 수업을 들어요. 어, 근데 너무 아까운 거예요. 나처럼 그림책은 애기나 보는 책이고 그림책은 아이들에게나 익숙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어, 이거 여러분 되게 괜찮아요. 그리고 내가 이거 오늘 배운 건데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하면서 시작을 해보는 것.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냥 기록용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 기록이 조금 더 진지하게 대하게 되고 거기에 장비를 하나 또 들이면서 하게 되다 보니까 어, 이렇게 가다 보면 오프라인 공간이라는 곳에서도 여러분들과 함께 그림책을 매개로 만날 수가 있겠구나 하는 그 전 단계의 과정이 저에게는 유튜브 개설이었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처음에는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그림책을 소개하는 것부터 시작을 했다가 여기에 이제 조금 더 진지하게 접근을 하다 보니 뭐 어른 책도 소개하고 그리고 브이로그 같은 것도 하고 뭐 최근에는 뭐 라면도 끓이고 뭐 별거 다 합니다만 어쨌든 고각이 됐습니다.
음. 소재가 고갈이 된 건가요? 네, 네.
시작은 아마도 지금의 과정을 위한 전 단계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그 말씀을 하셨는데 그 빠져들었다는 책 지금 알려주시면 안 됩니까?
네. 아, 그럴까요?
언제, 언제 알려주실 거예요?
<laughs> 민들레는 민들레라는 그림책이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에게는 익숙하지 않으실 텐데요.
네.
제가 아마 이 책을 어느 공간에 가서나 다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주 단순해요. 계속 반복돼요. 민들레는 민들레. 가로수 밑에서도 민들레는 민들레, 뭐 쓰러져가는 뭐 벽과 벽 사이에서도 민들레는 민들레, 혼자 날아다녀도 민들레는 민들레, 계속 같은 문구들이 그림과 함께 반복이 되는데 그때 당시에 저의 상황이 어땠었냐면 이제 아이를 낳고 너무 내 모습이 변한 거예요. 그리고 아이에게 쏟는 나의 일상의 시간들이 너무 많고 그것이 막 일 년 가까이 지속이 되다 보니까 신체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굉장히 많이 힘들었던 시기였었어요.
음.
그때 그 책을 딱 펼쳤는데 마치 그 책이 저한테 네가 지금 어떤 자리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더라도 너는 너야.
음.
너를 잃지 마.
이뤄지지도 않았어. 넌 여전히 너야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것 같아서 제가 그 책을 본 순간부터 아마도 그림책의 그 수업들을 찾아다니기 시작을 했었거든요. 어, 그 책을 한번 여러분들께도 예, 이렇게 제목으로나마 소개를 한번 해드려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자, 오늘 학생들이 굉장히 열정적으로 궁금한 것도 많고 이렇게 질문 안 해요.
아, 그런 거예요? 어, 네. 어, 그래요.
예.
네.
저희가 뭐 꼭 시킨 것 같은데 전혀 그런 거 아니고요.
음, 음.
예, 오늘 어떠셨습니까?
아, 전 너무 정말 그, 아, 이게 몇십 년 전이지?
네.
제 고등학교로 가려면 이십 년, 한 이십, 이십이, 삼 년 전으로 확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여기 있는 앉아있는 우리 안경을 쓰고 있는 이런 학생들의 모습이 그냥 그때 저를 만난 것 같은 예, 느낌이 들고 너무 반갑고 또 저의 이야기들이 너무 그 허무하거나 여러분들에게 무용한 이야기가 아니었으면 좋겠다는 바람만 안고 갑니다.
음. 네.
즐거웠어요.
네, 진짜 이게 그 강의를 넘어, 넘어서 정말 오늘 뭔가 이렇게 말씀을 워낙 이렇게 고막을 토닥토닥 해주시는 그런 말씀 톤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뭔가 아, 힐링도 많이 되고 마음에 뭔가 이렇게 따뜻함을 안고 가는 느낌이 들어요.
네, 아유, 음, 아유, 그랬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멀리까지 와주신 우리 문지애 아나운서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청소년 진로 탐색 프로젝트 꿈틀 시즌 팔. 아, 여기가 오늘 마지막 방송이고요. 지금, 아, 여기 또 밖에 팻말로 길의 마지막이라고 써 있습니다. 어, 어떻게 장소 이렇게 구했는지 모르겠어요. 전 사실 이 프로그램 굉장히 애착을 가지고 정말 먼 길이지만 오늘 이렇게 세 시간 넘게 운전하고 오는 동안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왔거든요. 아, 그만큼 이 프로그램이 여러분에게 그런 설레임과 기다리는 방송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만날 순간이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아, 그때까지 여러분의 꿈, 희망, 앞날을 향해서 계속 노력하시는 청소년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아, 여러분 꿈을 찾을 때까지 우리는 쭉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